님들 이번 판에는 헤카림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헤카림이 리워크를 너무 사기적으로 해줘서 지금 완전 압도적인 픽률에 그냥 바로 1tier가 됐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사기가 된 게 뭐냐면 W가 좀 사기가 됐어요. W가 엄청나게 헤카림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킬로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Q가 이제는 AD 계수가 좋아진 데다가 3중첩까지 쌓을 수가 있어서 정말 지속딜이 엄청나게 강해졌거든요. 그 대신에 약간 기동성적인 부분, 기동력이 조금 떨어져가지고 제 생각엔 이제는 터보 하공탱크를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요. 심파자는 또 너프도 됐었기 때문에 심파자를 가는 건 솔직히 개오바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연운을 가서 무라마나를, 잠깐만, 이 자식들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당당하게 막 들어가, 형들 무섭게. 설마 시바나가 내 레드를 스타트하는 건 아니겠죠? 그 정도로 시건방진 짓을 하진 않겠지?
옛말에 있듯 카르마를 피할 순 없습니다.
저기 보이네요. 얘네들 이렇게 늦게 들어온 녀석들이었나 보다. 기다릴걸. 그래서 이제 이 삼중첩 헤카림은 진짜 헤카림이 이제 캐리력을 가진 거거든요. 예전에는 그냥 박치기 용도였다면은 지금은 완전히 챔피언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헤카림을 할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웬만하면 풀캠프를 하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스택 유지해주면서 3stack 유지해주면서 바로 일로 넘어가서 두꺼비까지 먹어줍니다. 뭐 top이 왜 이렇게 딜교환을 잘 해놨죠? 이러면 top을 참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풀캠을 하고 싶었지만 이러면은 근데 제이스가 포션이 너무 많고 포션으로 다 먹어가지고 피를 채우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캠프를 먹도록 할게요. 다이브까지는 살짝 애매할 것 같아. 레벨업도 할 거고 이제 라인 들어가면은 한 칸만 피가 더 깎여 있어도 바로 노려봤을 텐데 이거는 일단 풀캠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3중첩을 유지하면 엄청난 폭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jungling이 아주 수월합니다. 헤카림도 성장 기반으로 어쨌든 해줘야 좀 많이 세지거든요. 기대값이 높아서. 가고 있는데 기다려봐. 그런 모습 좋긴 한데 좀만 기다려봐. 4레벨 찍고 갈게.
퍼스트 블러드.
이거 너무 50이 너무 잘 벌어줬는데. 일단 얘 살려주고요. 일단 플래시만 뺄게요. 이거 다 잡았네요, 이거는. 이러면. 아우, yes! <laughs> Nice, 50. 우리 편에 프로게임 50이 있었구나. 아주 좋았다, 형. 아주 이러면 너무 너무 기분이 좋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로게임, 너무 프로게이머 50이하고 만나가지고 이거 근데 약간 좀 난 공정하지 못한 것 같긴 한데 뭐 상대가 솔직히 깝쳤으면 안 됐어요. 그건 쉬바나 잘못이에요. 내 위치를 모르면서 저거를 보면은 그냥 빼야지. 왜 정글은 라인 주도권을 봐가면서 뺄 줄도 알아야 되거든요. 너무 심하게 설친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요.
같은 경우 이 다음에 그냥 바로 이렇게 가서 템까지 깔끔하게 나오죠. <clears throat> 이 연운을 이제 무조건 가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Q를 계속 돌려야 되다 보니까 연운을 올려서 D를 좀 올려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좋아요. 아주 기분 좋게 두꺼비까지 먹어주고. 근데 들어와서 왜 터트리고 가지? 잔나인가? 잔나였네요. 모습을 그냥 보여줄게요. 와드 박아주는 sitting만 해주는 거라서 모습 보여줘도 돼요. 진짜 미친 챔피언이야 이거. 근데 헤카림 근데 요즘 리워크 하면은 좀 이렇게 말이 안 되게 리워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Bottom은 솔직히 라인전이 진짜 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상대방 진에다가 잔나인데 우리가 카르마 캐틀이라서 잔나가 뭐 해줄 게 없죠. 지금은 할 게 없으니까 일단 캠프를 다 먹을게요. 상대 조합이 근데 좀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상대 조합을 보면은 지금 방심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상대 조합 좀 많이, 아 잠깐만, 개오반데요? 아, 이건 줘야겠다. 나이스. 오, 카르마 방해 가능한가? 오, 그렇지. 나이스. 이건 그냥 한번 딜갱이라도 한번 찔러볼까? <clears throat> 이미 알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저 생각에는 두꺼비 일단 먹을게요. 어차피 이거 두꺼비 먹는 것도 알 수도 있는데 오면 그냥 6레벨 찍고 싸운다는 마인드로 해주면 되거든요. 아, jungling 먹을 때 이제 웬만하면 W 쓰면 안 되겠다. W가 이제 워낙 귀중해진 스킬이 돼가지고 좀 아끼면서 쓰다가 같이 놀아주고 있으면은, 같이 쎄쎄쎄만 해주고 있으면은 어차피 이득은 우리 편이 보거든요.
난입이 빠졌다. 이건 뭐 잡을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이거 그냥 집도 가지 말고요. 바위게 보고 싶으니까 바위게나 가서 보자. 들켰어, 들켰어. 안 하는 게 좋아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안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기다려봐. 오히려 약간 뒤늦게 등장하면은 이득을 챙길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바로 이런 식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다 맞아주면서 앞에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이득을 챙길 수밖에 없죠. 이게 이제는 E가 넉백이 좀 너프됐어요. 다른 게 다 버프된 대신에. 그래서 헤카림을 할 때 너무 넉백을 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쥐꼬리만큼 넉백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런 쥐꼬리 넉백을 한 것보다는 그냥 욕먹고 싶은데 저건 좀 무리 같아요.
적을 처치.
그가 아니라 완벽한 플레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는 아니고 무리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잠깐만요. 왜 이렇게 느리냐. 헤카림이 아니, 여신의 눈물을 가다 보니까 이게 좀 멍청해요. 얘가 좀 약해요, 초반에. 하지만 열심히 먹어줄게요. 계속 때리는 거예요. 먹어주고요. 집에 가고 싶지 않은데 터보항공 탱크 뽑을 때까지 계속 성장하고 싶거든요. 계속 쓸게요. 터보항공 탱크 나올 때까지. 칼리형님이 좀 욕심을 많이 부리시네. 이게 쉬바나라서 용을 좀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놓는 게 좋거든요. 옛날에는 신파자 헤카림이 진짜 좋았었는데 <clears throat> 이거까지만 먹고 집에 갔다 오자. 전령 줘도 돼요. 원래 쉬바나 녀석들은 다른 건 몰라도 오브젝트 하나만큼 집착이 말도 안 되게 집착하기 때문에 원래 한쪽에서 먹으면 다른 쪽에서는 좀 먹히는 경우가 많긴 해요. 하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계속 착실하게 성장을 해서 결국에는 성장력으로 찍어 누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딱히 문제될 게 없습니다. 칼리형 bottom 왜 이렇게 좋아하지? 성장을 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 이거 저걸 어떻게 잡겠다는 생각이죠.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 멍청한 빅토르를 솔킬을 보고 싶은데 여기서 중첩을 좀 쌓아요. 살짝. 전투팀 포탑을 건드리는 순간 전 바로 뛰어들어가서 전선 죽여버릴 거예요. 다행히 그런 짓은 하지 않네요.
아니, bottom 쪽으로 붙어야겠는데 이거 라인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약탈이 왜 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려간다 애들. 빅토르. 아니, 밀어줘. 이거 라인 밀어줘야 돼요. 아, 그래, 그거 빼야 된다니까. 개오발레.
적이 학살 중
아, 잠깐만요. 뺐습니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빅토르 이리로 올라올 것 같은데 멍청하게 뚜벅대면서. 기다렸다 터트릴게요. 노플이거든요. 됐다. 넌 죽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이게 죄송합니다. 좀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니, 나도 한번 던진 거야. 미안하긴 한데. 아, 근데 이 킬이 빅토르한테 들어갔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심파자가 할 거라. 아, 이게 멍청한 탱헤카림이어가지고 딜이 안 나왔네요. 아, 나 아칼리 저 사람 bottom에 뭐 원수가 있나? bottom에 지금 자신의 원한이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이스. 너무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사람 진심으로 또라이입니다. 계속 우리 편은 손해보게 만들면서 밸런스를 좀 유지시켜주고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교전에서 빅토르가 크면 오히려 안 좋은데 그냥 라인전에 박혀있으면은 내가 가가지고 빅토르 잡아주고 흥해 갈 수 있는 거를 왜 게임 즐겁게만 하시네. 바로 렌즈 돌려주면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좀 맞아주면은 아, 들어가지. 내가 맞아줄 수 있는데 밀자 이거. 와봤자 쉬바나인데 쉬바나 어차피 궁도 없는 쉬바나가 뭘 할 수 있겠어? 오, 미쳤네요. 이거 안 빼네요.
처치했습니다.
바로 라인까지 밀어주고요. 깨끗하게 케어를 해드리는 거예요. 제일 상대편을 죽이고 싶을 때 기다렸다가 이렇게 해주거든. 빅토르가 어디 갔지?
아칼리는 내가 봤을 때 철천지 원수가 지금 bottom에 있는 게 틀림이 없다. 그 사람은 정말 죽여버리고 싶은 사람이 bottom에 있는 거예요. 이건 내가 밑도 밀게요. 이러면은. 그 사람 내가 봤을 때 제정신 아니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게임을 망치고 있다니까요. <laughs> 들어가진 않겠지 설마? 아, 근데 제이스가 왜 갑자기 내려오죠? 갑자기 프로게이머병 걸린 제이스가 갑자기 내려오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빼자. 아니 왜 게임 천천히 하기 싫나? 그냥 bottom이랑 싸웠나? 괜찮아요. 헤카림의 캐리력은 말이 안 되는 챔피언이라서 저렇게 좀 질겜해도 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성장할게요 일단. <clears throat> 저 사람이 bottom에 미친 것 같으니까 나도 이제부터 한번 bottom에 미친 사람이 돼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누가 더 bottom에 미쳐있는지 이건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자나 풀 빠졌다. 아니, 몸집이 커가지고 이런 걸 좀 잘 맞아요. 나는 빅토르 도와주러 오는 걸 자르고 싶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빅토르를 죽이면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맛있는 녀석은 빅토르야 형. 왜 빅토르를 죽이지 않고 왜 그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건 내가 못 도와주겠다. 집 가서 돈 좀 이거 먹으러 하나 사올게요. 이거 나오면 좀 이제 딜이 좀 잘 나오거든요. 이걸 사서 이제 딜을 좀 보충을 해주고요. 이 다음에 화공펑크 사슬검을 갈까? 아니 탱을 더 올릴까 그냥. 근데 옛날처럼 뭐야 이거 버그인가? 잠깐만, 이거 제이스 너무 얘네들 너무 깝치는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오바를 하는 것 같은데요, 저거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칼리 오면 같이 해볼게요.
처치했습니다.
개오바를 했으면 죽어야지. 벽에다가 그냥 박아줄게. 이런 식으로. 아, 이걸 킬따 치려고 점멸 써? 얘는 진짜 제정신이 아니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죽을 그랬나? 아니, 이런 사람은 줘봤자 어차피 킬값 못해요. 줘봤자 어차피 게임 막 하다가 혹시라도 제압골드라도 괜히 만들어버리면은 게임을 망쳐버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헤카림 진짜 세죠. 이게 Q 2 3중첩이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근데 AD 개수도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번 판 그냥 줌을 올려야겠다. Q가 또 사실은 지금 헤카림 탱카림도 좋아서 갈 수 있는 되게 가짓수가 많은데 전 일단 좀 더 강한 헤카림 하고 싶기 때문에 이거 먹고 바로 전령까지 치도록 할게요. 베스트 헤카림을 하고 싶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공형님 입장에서는 솔직히 시간을 너무 많이 벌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개이득이죠. 제이스는 내가 봤을 땐 좀 석이 나간 것 같아요. 아까 좀 억가갱을 한번 당해가지고 그 이후로 갑자기 뭐 딴 데 개입하는 거 보니까 어차피 시바나는 자기를 풀어줄 생각이 없어 보이거든요. 풀어줄 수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석이 나가가지고 저러는 건데 하지 말고요. 이제 갔다 와야겠다. 이 녀석들 용을 준비하고 있네. 이 와중에 너무 열받는데요. 지금 용을 먹겠다는 저 심보가 너무 사람을 열받게 만들거든요. 미쳤구나. 이런 식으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공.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편 다 어디 갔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점사를 맞아서 녹았네. 아, 근데 이게 되게 잘했는데, 아, 쟤네가 좀 진이 일단은 풀 쓰면서 살아갔는데, 아, 좀 이런 거 저런 게 좀 겹쳤다. 아, 이게 열받네요. 이걸 또 친다고? 이건 내 거야. Bottom이 그리고 좀 할 생각이 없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웃긴 녀석이네. 그래가지고 좀 호흡이 안 맞았다. 빨리 넘어가서 나도 붙어야지. 이 녀석 턴 너무 길게 써서 너무 괘씸해갖고 터트려버릴게요. 아, 왜 이렇게 아파?
라스리안 온.
아니, 뭐 아플 게 없는데 더럽게 아프네요. 역시 빅토르라서 쉬바나도 사실 딜이 좀 잘 나오긴 하죠. 지금 타이밍이. 50이 먼저 들어가도록 유도한 다음에 난 나중에 들어가서 딜 넣어야겠다. 이게 옛날 같은 헤카림이 아니에요. 사실은 딜을 담당해야 되는 헤카림이라서 이제는 형님들 50을 앞세워서 50을 들어가서 몸빵을 하게 만들고 전 뒤쪽에서 좀 꿀 빠는 식으로 킬을 좀 쓸어담는 식으로 유체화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평화가 함께.
저 녀석 자꾸 가가지고 라이너들의 먹어야 되는 우열을 지금 빨아먹고 있거든요.
집중하세요.
아, 왜 얘밖에 없냐?
평화가 함께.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사 엘라 사 티리비.
적이
라스리안 오누리.
그냥 죽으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사 엘라 사 티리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쉽네. 아, 전령 못 쓰겠다 이러면은. 아, 근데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laughs> 아, 일단은 전 화공 탱크, 화공 탱크, 아니 뭐야, 화공 뻥 갈게요. 화공 세트를 맞춰야죠. 설마 저걸 다 맞아서 죽진 않겠지?
흔들리지 마라.
근데 이게 헤카림이 사실은 지금 들어갔을 때 쟤네가 1.4를 당하는 구도기는 해요. 제이스랑, 왜냐면 쟤네 조합 자체가 제이스랑 빅토르랑 뭐 저런 조합이어가지고 제가 좀 머리 박으면서 하는 게 맞긴 맞는 거 맞긴 맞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방금 전에 좀 죽은 거 좀 아쉽긴 한데. 그리고 잔나여가지고 생각보다 좀 추노가 왜 또 깝치려고 하지? 근데 우리 편이 뭔가 계속 조금 좀 뒤에 있어. 이게 빨리 난 하고 걸고 싶은데
평화가 함께.
뭐 하세요? 이거 먹어 그냥. 아, 근데 나 좀 싫은데 이거. 일단은 후광 좀 써주고요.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뒤져야죠. 뒤 나올 대로 다 나오죠 형님들. 이거 빨리 좀 게임을 좀 유리하게 가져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좀 불안해. 저 사람 지금 저거 봐봐요 지금. 빨리 치자. 이게 쟤네가 너무 월드컵 조합을 가져가가지고 꿀 빠는 조합을 너무 갖고 가버렸거든요. 저는 방심하면 진짜 안 되는 게임이에요. 조합이 너무 좋기 때문에 방심하는 순간 게임 못 이깁니다. 일단 계속 극딜 쪽으로 갈게요. 약간 탱딜 쪽으로. 일단 불클이 엄청 좋거든요 지금 헤카림한테. 쿨감을 또 많이 시켜주고. 헤카림도 이게 쿨감이 중요하거든요.
집중하세요.
오공이 집 갔다 오면은 여기서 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얘 왜 자꾸 기어 나오는 거야 도대체. 오케이, 플래시 또 빼놨다.
집중하세요.
<laughs> 진 입장에서 짜증나겠다. 제가 뭐만 하려고 하면은 제가 나가지고 <laughs> 플래시 빼버리니까 실수 먹을 때마다 지금 저한테 물리고 있거든요.
나이스. 잘 먹은 것 같은데. 그리고 50이 좀 멀긴 멀다. 야, 50이 안 와준다. 50이 안 와준다. 50 용친다. 카르마야 와서 얘 쉴드라도 좀 걸어줘 이거. 50아 너 왜 용을 쳐 근데?
흔들리지 마라.
지금 우리 너가 그렇게 미친듯이 혼자서 용을 칠 때가 아니고 지금 싸움을 봐야 되는데 이거?
집중하세요.
이 사람 뭘 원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용을 칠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용을 칠 때죠.
가엔나 비리디.
그렇죠. 다행히 쟤네가 뭐 뺏을 수단이 없네요. 아니 이건 50이 벽 타고 넘어왔으면은 다 되게 좋은 상황이었는데 여기 벽 뭐 막혔나봐요. 벽을 내가 봤을 때 제대로 못 넘었던 것 같아. 넘고 오려고 하다가 뭔가 막혔던 거죠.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빅토르가 bottom에 보이는데 아마 텔이 있겠지? 막 들어가는 건 좀 그렇고. 기어 나오나 이거? 전 바론 버프가 보이기 때문에 저 당해주진 않을 거고요. 일단 카정 좀 칠게요. 지는 팀에 있으면 카정을 당해야 되는 게 또 정글러들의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지는 팀에 있으면 제일 짜증나는 게 정글이거든요. 너 왜 안 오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 그냥. 어딜 도망가! <laughs> 좀 많이 세죠. 이게 헤카림이 진짜 이제 딜이 좀 말이 안 돼요. 헤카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았습니다.